안녕하세요, 이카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벤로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BK10 맨 첫 번째 제품과 BK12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선 중국에서 직접 샀기 때문에 사실 MK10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국에서 들어오면서 BK라고 이름이 바뀐 것 같아요. 공식 홈페이지에서 봐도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일단은 요게 구형이고요. 모양이 약간 두툼하고 투박한 느낌이 있는데 좀 든든한 느낌이죠. 그리고 이거는 두 번째 시리즈 제품인데 얄쌍하죠. 요게 좀 더 가볍습니다. 실제적으로 요 홀더를 다 달았을 때 무게는 이게 246g, 이게 165g 정도 되고요. 그리고 홀더를 뗐을 때는 좀 더 작겠죠. 그리고 요거 길이 같은 경우에도 요거는 19cm, 요거는 20cm 정도 되는데 좀 더 길 것 같은데 요거는 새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좀 더 길지가 않아요. 홀더를 그러니까 요렇게 늘렸을 때 홀더를 포함했을 때 최대 길이가 요거는 99cm, 요거는 94cm예요. 왜 그러냐 했을 때 경량화를 위해서겠죠. 너무 무겁다는 피드백이 많았기 때문에 아마 그랬을까 싶어요. 다른 거랑 비교해서 크게 비교 우위에 섰다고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판매가 좀 저조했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 제품 간단하게 보면은 이렇게 홀더가 있고요. 이거는 벤로에서 참 잘 만들고 있는 게 요거만 써도 좋은 게 일단은 홀더가 이렇게 생겼죠. 앞에 얼굴 거울로 볼 수 있고요. 뭐 크게 필요하진 않지만, 그리고 요렇게 늘려서 달 수 있는 스마트폰 홀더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있는 제품이랑 똑같고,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볼 헤드가 있어요. 볼 헤드. 보통 다른 스마트폰 거치대 보면은 뭐 셀룸이라던가 뭐 다른 데 스마트링크라는 제품에서 보면은 다들 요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. 요런 4분의 1 볼트 타입의 이제 볼트가 들어있는 것도 흔하지가 않지만 일단은 세밀하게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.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사진을 찍다 보면 아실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 거치를 하잖아요. 거치를 하고 나면은 보통 땅이 수평으로 되어 있으면 좋은데 보통 수평이 안 되어 있죠. 보통은 약간 틀어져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맞출 수가 있어요. 보통은 이렇게 딸깍딸깍 하거나 안 맞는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절을 해서 이렇게 조금 위아래로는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좌우로는 보통 못한단 말이죠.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예요. 저는 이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서 이 제품을 구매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고요.
볼헤드 방식은 좌우로 이렇게 세밀하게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그 카메라를 이렇게 찍을 때 아주 정확하게 조금이라도 미세하게 조정을 해가지고 사진을 찍을 때 나중에 후보정을 할 일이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일단은 요 두 제품의 이제 길이는 요게 좀 더 길고 요게 좀 더 짧은 대신에 요게 가볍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보시면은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. 보시면은 이런 것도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그리고 늘렸을 때도 여기 주름이 있어 가지고 꺾이지 않는다는 점, 여기도 양쪽에 주름이 있어서 꺾이지가 않는다는 점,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볼 헤드 방식이기 때문에 볼 자체가 이제 이렇게 하면 돌아가요. 여기를 풀어 놓으면은 이렇게 돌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대로 이제 꺾어줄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할 때 우리가 양 옆으로만 찍진 않잖아요. 세워서도 찍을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했었을 때 세워서 찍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찍을 수도 있겠죠. 그 아이유 씨가 찍으라고 해준 방식 있잖아요. 거꾸로 해가지고 카메라를 아래쪽으로 해서 위로 찍어라. 그리고 낮은 각도에서 찍어라. 이거를 늘렸을 때 94cm가 되는데, 보통 이제 우리가 팔을 내렸을 때 94cm 정도가 돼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위로 치켜 올리면서 찍으면은 적당한 각도가 나오죠. 일단 제품은 그렇고요. 리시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, 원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잘 보이시겠죠? 마이크로 USB 타입 B, 작은 사이즈로 예전에 휴대폰 충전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풀다가 제대로 조이지 못했네요. 이렇게 1632 코인으로 되어 있는 리튬 배터리 방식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. 한 7000번 정도 찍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솔직히 저는 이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요게 몇 번 안 가고 나서 배터리가 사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, 다시 이렇게 잠깐 쓸 때는 이렇게 켜놓고 나면은 다시 켜지긴 해요. 그리고 알아서 절전 모드가 되기는 하는데, 그래도 중간중간마다 이제 배터리가 모자라서 수신이 좀 끊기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요건 별로 좋다고 생각이 안 들고요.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자체가 튼튼해서 좋기는 한데, 이게 제 지금 스카치 테이프 붙이신 거 보이시죠? 요게 떨어져요. 떨어져 가지고 달랑달랑 해가지고 이제 다시 조립을 해가지고 붙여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이 있다. 뭐 그런 면을 생각하고 유념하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요런 제품 말고서도 사실은 다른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죠. 여기 지금 보시면은 마크제트라고 하는 제품이나 뭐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것까지도 안에 제품이 다 들어가는 타입이라던가, 이것도 동일하게 비슷한 형식인데 여기 위에다가 전등을 붙이는 방식, 그리고 요것도 요 제품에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. 이 나사 홀이 있는 방식이 있는데, 저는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액션캠을 달 때는 좋기는 한데요. 얘도 정확하게 딱 잡아주지, 자세하게 이렇게 정밀하게 옮겨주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모자란 감이 있죠. 요것도 괜찮기는 합니다. 저도 써보기는 한데 이 제품 괜찮기는 한데, 그런 게 아니라면은 요 제품은 아무래도 조명이 안 들어가 있고, 이 제품도 아마 제가 썼던 기억으로는 블루투스가 그렇게 수월하게 연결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두 번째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 뭐 쓰는 거는 자기 마음이니까요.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뭐 다른 제품도 이런 거 좋습니다. 이런 거 많아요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스마트폰으로만 오로지 사진을 찍겠다 그러면 셀루미 제품을 솔직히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조명도 앞쪽에 있고 다른 버전 같은 경우는 이쪽에도 조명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좋기는 한데, 그런 게 아니시라면은 요즘에 스마트폰이 원체 야간 모드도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굳이 저런 조명이 필요 있나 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끝.